특명! 찾아라 폭등코인 구독자분들 안녕하세요. 이태준 트레이더입니다. 우리들의 시바이누가 하락 추세를 뒤집고 이 골든크로스를 형성하면서 단기 급등 가능성이 재개가 되고 있는데요. 코인판의 대장인 비트코인이 다시 1억 2천만 원을 돌파하면서 상승 추세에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최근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말도 안 될 정도의 세율을 측정하게 되면서 하락세를 맞이했었는데요. 지금의 상황은 트럼프의 입지 다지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이 두 번째 집권이기 때문에 초장에 강하게 나간 이후 다시 본협상에 들어갈 거라는 거죠. 그로 인해 코인뿐만 아니라 자본시장이 흔들리고 있는 거고, 다시 정세가 제자리를 찾았을 땐 이번 하락과 재폭등으로 말도 안 되는 수익을 가져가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런 그림을 그리고 있는 트럼프의 행보를 파악했다면 우리도 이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되겠죠. 그럼 오늘 방송에서 시바이누가 얼마만큼의 상승을 보여주게 될지 확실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 영상 마지막에 드리는 4000% 상승 예측 코인을 조금 더 빠르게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영상을 보시면 하단 설명에 더보기가 보이실 겁니다. 이 더보기를 누르면 참여 인증 링크라고 해서 손가락으로 링크를 표시해뒀어요. 여기 적힌 것처럼 링크를 누르시고 웹3라고 보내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링크를 누르면 핸드폰 번호 외우고 누를 필요 없이 이렇게 바로 연결이 되는 거죠. 그리고 제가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웹3라고 자동으로 완성이 되기 때문에 문자 전송만 누르시면 4000% 이상의 상승을 예측하는 이 코인을 조금 더 빠르게 받아볼 수 있으실 겁니다. 자, 본론으로 넘어와서 시바이누가 하락 추세를 뒤집고 골든 크로스를 형성하면서 단기 급등 가능성이 떠오르고 있는데요. 트럼프의 폭탄 발언 때문에 코인장까지도 타격을 입었지만 시바이누는 지지선인 0.015원을 지켜주면서 다시 상승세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방송에서도 많이 말씀드리지만 현 시점 코인장, 특히 시바이누의 하락은 종목에 대한 악재가 발생해서 떨어지는 게 아니라 미 대통령 이 트럼프의 언론 플레이 때문에 움직이고 있는 거기 때문에 당장의 하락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시바이누 같은 경우 아랍에미리트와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정부기관과 코인의 첫 업무 협업을 만들어냈고, 아랍에서 우선적으로 이 시바 OS를 도입하게 되면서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돈을 보유하고 있는 중동을 시작으로 그 영향력을 넓혀가게 될 겁니다. 특히 세계적인 호화도시로 알려진 두바이에서 본격적으로 시바 OS를 도입을 하고 이후 공식 화폐로까지 승인을 하게 된다면 시바이누의 가치 상승 또한 걷잡을 수 없는 상승세를 보여주게 되겠죠. 그리고 이러한 코인의 상용화가 시행되려면 우선 미국의 암호화폐 규제 완화가 먼저 이루어져야 합니다. 전통 금융시장에서는 선례라는 게 크게 작용을 하기 때문에 이번 아랍에미리트의 시바이누 도입은 아주 중요한 전환점이 되어줄 거고, 트럼프의 폭탄 발언들로 코인장이 하락을 했으니 고래 세력들은 매집을 거의 마친 상태일 겁니다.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4월 말을 기준으로 불장이 찾아오게 될 텐데, 지금 이 사실을 알고 있는 사람들은 이미 폭등할 코인을 찾아놓고 이 포트폴리오에 담아놓은 상태죠.
그중 분명한 건 시바이누도 포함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밈코인에 더해서 2025년 핫한 테마들 중 각 테마의 대장급 코인들이 선두에 서서 불장을 이끌어가게 될 텐데요. 지금 여러분들의 시드를 불려줄 기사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단순히 카더라 통신이 아니라 업비트, 빗썸 등 암호화폐 거래소와 서울, 부산, 인천 등 지자체들, 그리고 이름만 들어도 다 아는 대기업들이 웹 3.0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제가 괜히 이번에 진입하는 웹 3.0 종목이 최소 4000% 이상 간다고 예상하는 게 아니에요. 언론 플레이가 시작되고 있다는 건 곧 미친 듯한 상승이 다가온다는 거고, 이 얘기는 최소 4000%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는 이 매수 타점이 얼마 안 남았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런데 비트코인이나 밈코인들이 상승을 할 때처럼 남들 수익 보고 있을 때 오늘 제가 방송해드린 종목 확인이라도 해볼 걸 후회하지 마시고요. 저 이태준이 말씀드리는 이 종목 관심 종목이라도 넣어두세요. 만약 제가 금전 요구를 하거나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할 시에는 이 채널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9982-5723, 010-9982-5723번으로 웹3라고 남겨주시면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한 분도 빠짐없이 알려드릴 테니까 고민하지 말고 남겨두세요. 그런데 지금 나 혼자 잘 벌고 있다 혹은 문자 보내는 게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구경이라도 해보세요. 정말 간절하게 수익 원하시는 분, 마이너스 난 계좌 살리고 싶은 분들은 문자로 웹3 하나 보내고 나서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선택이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줄지 마이너스 난 계좌 심폐소생술을 해주게 될지는 제가 드린 종목을 보고 나서 결정해도 늦지 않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문자 보내는 게 누군가에게는 쉬운 결정일 수도 있고 누군가에겐 힘든 결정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사소한 행동 하나가 미래를 바꿀 수 있는 터닝 포인트가 되어줄 겁니다. 당장 종목에 들어가지 않으셔도 좋아요. 믿지 못하겠으면 10,000원이라도 넣어보시고 그것도 싫으시면 관심 종목에 넣고 올라가는 걸 직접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종목을 받은 후에 안 들어가더라도 4000% 이상 상승하는 걸 두 눈으로 직접 보시게 될 거고, 10만원 들어갔으면 400만원으로, 100만원 들어갔으면 4천만원으로 나오게 되실 거니까요. 연락이 너무 많이 오기 때문에 구독자 인증 차원에서 제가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웹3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댓글로 문자 완료와 핸드폰 번호 뒤 4자리 남겨주시면 조금 더 빠르게 받아볼 수 있으실 겁니다. 아마 종목을 받고 나시면 아, 이태준이 제대로 된 종목을 주는구나, 왜 이걸 사라고 알려주는지 이해가 되실 거예요. 지금 해외 대기업뿐만 아니라 국내 대기업 절반 이상이 웹 3.0으로 미래를 주도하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선 인천시는 웹 3.0 시대의 기반을 마련하고 블록체인 허브 도시 조성에 중추적인 역할을 할 인천 블록체인 허브 센터를 구축했다고 이미 공표를 한 상태고요. 아울러 인천 전 지역의 블록체인 기술 발전과 산업 성장을 촉진하면서 블록체인 산업 생태계 발전을 위해 인천 블록체인 산업협회 또한 설립을 했습니다.
그리고 부산은 이미 작년 부산 내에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한 소액 결제를 허가하면서 소상공인들부터 시작을 한다고 하는데요. 특히 부산 소재의 금융기관들이 특례를 받아야 한다고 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 부산시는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 원자재, 귀금속, 지적재산권, 탄소 배출권, 토큰 증권 등 모든 가치가 있는 자산을 토큰화해 24시간 편하게 거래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디지털 자산 거래소를 순수 민간 자본으로 연내에 설립할 계획이라고 하죠. 그리고 이에 질세라 서울은 행정에 블록체인을 도입하려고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요. 서울시를 변화를 선도하는 웹 3.0의 허브를 만들 것이라면서 국제적 웹 3.0 생태계 조성에 앞장설 것이라는 포부를 드러냈고, 웹3 페스티벌을 열면서 웹3 분야의 글로벌 선도 도시로 발돋움하기 위해서 행사까지 마련을 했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아는 현대카드는 이번 웹 3.0 컨퍼런스에 참가하면서 웹 3.0을 통한 NFT 사업을 진행 중이라고 하죠. 여기에 더해서 네이버는 네이버 페이의 디지털 지갑 월렛을 출시하면서 웹 3.0 기반 콘텐츠를 통해 암호화폐 상용화에 나서고 있고요. 중동 또한 오일머니를 바탕으로 달러와 의존에서 벗어나기 위해 웹 3.0 기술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오일머니로 사실상 가장 많은 부자들이 있지만 세계 최강대국인 미국의 달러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판도를 바꾸려 일찍이 디지털 자산화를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우리나라의 3대 엔터라고 할 수 있는 SM과 YG에서도 웹 3.0으로 수익 구조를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전 세계적으로 팬덤을 소유하고 있는 블랙핑크 같은 경우 암호화폐 시장의 자본이 엔터로 굴러 들어오게끔 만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도 현금을 들고 있어야 되는 건가? 아니면 지금이라도 코인을 사야 되는 건가? 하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다른 코인에 물려서 쳐다도 안 보는 분들이 계실 텐데 오늘 여러분들을 위해서 2025년 가장 큰 돈을 벌 수 있는 마지막 기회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저는 그게 전부입니다. 우선 우리들이 알아야 될 테마가 있는데요. 작년부터 올해까지 그 잠재력을 키우고 있는 인공지능 AI 그리고 밈코인 웹 3.0이 있습니다. 2025년을 주도할 테마들인데 이 중에서 우리가 눈에 불을 켜고 봐야 되는 테마가 바로 웹 3.0인 거죠. 여기저기서 말은 많이 나오는데 정확히 뭔지는 모르겠고 이걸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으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코인을 찾다 보면 웹 3.0 관련 코인이라는 종목들이 많이 보이긴 하실 겁니다. 근데 이게 뭔지를 알아야 투자를 고민하실 거 아니에요. 일단 웹 3.0이 뭔지 쉽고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폰의 보급으로 웹 2.0은 한 차례 더 진화를 하는데요. 이용자들은 인터넷에 언제나 접속이 가능해졌고 기업이 제공하는 플랫폼을 통해 다른 핸드폰이나 컴퓨터로 서비스를 마음대로 공유할 수 있게 된 거예요. 그 결과 플랫폼의 역할이 커지면서 자연스럽게 소수의 사업자들이 웹 생태계를 주도하게 되는데요. 네이버, 구글, 페이스북, 인스타, 틱톡, 그리고 지금 보고 있는 유튜브도 여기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플랫폼 사업자들은 간단한 회원가입만으로 각종 서비스를 무료로 제공했고 사용자들은 이런 서비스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면서 데이터를 생성하기 시작한 거예요.
중요한 건 여기서부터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웹 2.0 플랫폼의 사용자들은 폭넓고 질 좋은 웹 환경을 제공하는 대가로 이용자들의 데이터와 그 소유권을 가져갔습니다. 이 말은 회원 가입을 할 때 적었던 내 개인정보를 가져갔다는 소리예요. 일찍이 데이터의 가치를 알았던 기업들은 이용자의 데이터를 적극적으로 수집하고 그걸 활용해 수익을 창출하면서 대부분의 수익을 독식하면서 성장을 해왔습니다. 결국 쌓여가는 데이터는 기업의 거대 자산이 됐고 그 결과 웹 2.0은 중앙 집중화가 되면서 폐쇄적인 플랫폼은 이용자들을 쥐락펴락할 수 있는 권력을 갖게 된 거죠. 그 와중에 페이스북에 대규모 개인정보 유출 사건이 터지면서 플랫폼이 수집 관리하는 개인정보의 가치와 보안의 중요성에 대한 사회적 인식이 강화되는 추세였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를 해결하고자 등장한 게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웹 3.0인 거예요. 진정한 탈중앙화, 인공지능까지 결합된 기술의 정점인 웹 3.0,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 페이스북까지 해외 대기업들이 모든 기술을 총동원하여 투자하고 있는 이 엄청난 테마주를 2025년 주목만 할 수 있다면 우리는 큰 돈을 벌 수 있을 겁니다. 해외 대기업들을 시작으로 여러분들이 주변에서 쉽게 만날 수 있는 나이키나 스타벅스, 페이스북 같은 글로벌 기업들 뿐만 아니라 삼성, SK, LG 등 국내 대기업에 더해 서울, 인천, 부산 등 정부까지 공격적으로 참여하면서 상상도 할 수 없을 정도의 속도로 확장이 되고 있는 이 웹 3.0 생태계가 2025년을 맞아 그동안 숨겨왔던 날개를 활짝 펼 수 있는 중요한 기점에 도달하고 있습니다. 웹 3.0은 전세계 글로벌 기업들과 나라가 직접 투자를 이끌어가는 테마주, 즉 주력 경쟁기술 분야인데요. 기술 테마주 분야에 초창기에 투자했던 사람들은 엄청난 부를 축적했고 그 중에서도 소수의 투자자는 살면서 평생 한 번도 만져보지도 못할 돈을 손에 쥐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여러분들께 웹 3.0이라는 분야를 소개하고 있는 거고요. 우리가 투자의 수단으로 코인을 선택하는 이유는 아주 작은 돈으로도 큰 수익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겁니다. 또한 내가 투자할 테마를 개발한 기업이 탄탄한 회사인지 충분한 비전을 보유하고 있는지 까다롭게 확인할 필요도 없이 해당 테마에 관련만 되어 있다면 어떤 코인에 투자를 하더라도 최소한의 수익을 보장받는 장세가 여전히 암호화폐 시장에는 존재를 하는데요. 그걸 바로 테마 시즌이라고 전문가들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2025년이 비트코인의 불장을 맞이하면서 역대급으로 몰아칠 테마로 기관들이 손에 꼽는 테마 중 하나가 바로 웹 3.0이기 때문에 큰 돈을 벌 수 있다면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타이밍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웹 3.0은 앞으로 인공지능과 탈중앙화를 포함해 상상도 못할 엄청난 시대를 열어갈 것이고 그곳에 투자한 기관과 개미들은 천문학적인 수익을 얻어갈 확률이 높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테마에 해당되는 코인들은 수백 가지가 넘던데 이 중에 과연 진짜는 무엇인지 누구나 들으면 알만한 대기업들에 더해서 국가까지 투자를 하고 있는 이 종목, 폭등이 나오기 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페이스북 등 해외 대기업들은 이미 투자를 했고 서울, 인천, 부산을 포함해 정부까지 나서서 투자를 하면서 삼성, SK, LG, 네이버까지 국내 대기업 절반 이상의 발을 담그고 있는 이 종목으로 올해 인생 역전을 노리신다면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9982-5723, 010-9982-5723 번호로 웹3라고 남겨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바로 진입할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아직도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이 올라갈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종목 먼저 받으시고 업비트든 빗썸이든 바이낸스든 관심 종목에라도 넣어두세요. 제 말이 맞는지 확인을 해야 다음번에 들어갈지 판단을 할 수가 있잖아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리지만 저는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금전을 요구하거나 후원을 유도하지 않아요. 근데 제가 어느 순간 헛소리를 한다? 그러면 오셔서 뺨을 때리세요. 정신 좀 차리라고요. 그럼 오늘은 부자 되는 미래를 상상하면서 두 다리 쭉 뻗고 주무시기 바랍니다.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곧 현실이 되실 거예요.